네, 안녕하세요, 대니얼입니다. 제가 오즈모 포켓 투, dji 포켓 투라고도 하죠. 어, 구매해서 크리에이터 콤보 키트를 구매해 가지고서는 어, 사용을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제품 성능이나 뭐 구성품, 패키지 이런 면들은 다 만족스럽습니다. 근데 삼각대 마운트하고 멀티핸드를 결합했을 때 이게 탈착이, 그러니까 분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걸 판매점에서 판매할 때 미리 언지를 줬습니다. 주의하라고. 근데 정말 너무 고생을 했어요, 이거, 이것 때문에. 그리고 혹시나 해서 포켓투를 구매한 지인들한테 물어보니까 네 명 중 세 명 정도가 동일한 증상을 겪고 있었습니다. 특히 지금 보시는 삼각대 마운트는 네 명 모두 잘 안 빠졌고요. 멀티핸들은 네 명 중 세 명이 이 분리가 되지 않아서 너무 힘들게 억지로 잡아 빼거나 아니면 한 명은 그냥 포기하고 그냥 끼운 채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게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지 정말 저 처음에 이거 분리 못해서 영상은 지금 짧게 지금 편집을 했지만 한 시간 넘게 씨름을 했습니다. 혹시 부서질까봐 또 너무 세게 잡아당기지도 못하고 레버를 아무리 밑으로 당겨도 오른쪽만 분리가 되더라고요. 왼쪽은 완전히 잠겨 있어서 분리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좌우로 흔들어봤자 소용없었고요. 앞뒤로 흔들었습니다. 앞뒤로. 앞뒤로 흔들면서 잡아 빼니까 이렇게 빠지더라고요. 정말 이 순간 진이 다 빠지고 손 아귀에 완전히 그 쥐가 나가지고 너무 힘들었습니다. 이 원인이 무엇인지를 찾아봤는데요. 이 부분이 지금 이쪽은, 오른쪽은 되게 잘 됩니다. 왼쪽은 안 돼요. 왼쪽이 덜 벌어진다고 해야겠죠, 이렇게. 그래서 레버를 당겨도 안 빠지게 되는 겁니다, 잘. 이게 지금 이 문제로 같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요. 그래서 아, 또 켜졌어. 이거 측면 버튼 진짜 짜증나네. 레버를 당겨서 열면 열려야 되는데 이 부분만 이렇게 벌어지는 겁니다, 지금. 이쪽은 잘 벌어지니까 이 부분은 안 돼요. 아, 아무리 힘을 써봐야 소용없죠. 지금 보시면 이쪽 고리가 이렇게 걸고 있는데, 이 상태에서 이쪽은 열렸고 반대쪽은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레버를 눌러도 이쪽만 되니까 이런 식이 되는 거죠. 처음 지금 이걸 장착을 했는데 안 빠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당겨서 빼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반대로 한번 꺾어주시고요. 좌우로 꺾다가 앞뒤로 그 다음 꺾어주세요. 네, 이러면 빠집니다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요, 진짜.
이것도 안 좋. 자, 아래로 당기고 옆으로 한 번, 두 번 당기다가 앞뒤로 당기면서 빼세요. 그래야 빠집니다. 아, 저 정말 힘들었어요. 너무너무 힘드네요. 그래서 이 처음부터 끼지 마시고요. 개봉하셔서 끼우기 전에 레버를 당기셔서 이렇게 지금 벌어지는 거, 지금 보시면 이쪽은 쫙 붙는데 이쪽은 안 붙죠. 그러면 이렇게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. 핀셋이나 저처럼, 어이구, 오늘 핀셋이나 이렇게 집게로 눌러주시면은 이게 늘어납니다. 그 다음에 끼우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제 영상이 좀 이렇게 지금 멀티핸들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 계시면 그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니얼이었습니다.